그림에서 에이이와 비오는 수직을 이루고 있고 각 에이오씨, 각 에이오씨라는 이 각의 육분의 일이 비오씨, 그리고 각 디오이, 디오이, 디오이라는 각의 이분의 일이 씨오디라고 주어졌을 때 비오디의 크기를 구하여라 라고 되어 있는데, 이런 문제 풀 때 얘들아, 음, 첫 번째 육분의 일 곱하기 각 에이오씨가 각 비오씨라고 되어 있을 때 양변에 육을 곱하면 각 에이오씨라는 각은 육 곱하기 각 비오씨 이런 식으로 되겠지. 그래서 만약에 두 번째 작은 각, 각 비오씨라는 각을 선생님이 A라고 한다면 각 에이오씨라는 각은 육 에이가 되겠다라는 겁니다. 그럼 이렇게 봤을 때 이 비오씨라고 하는 이 각을 A라고 잡았고요. 에이오씨라는 이 전체의 각을 육 에이라고 잡았기 때문에 그러면 네 번째 어떤 각? 에이오비라는 각 에이오비라는 각은 육 에이에서 A만큼을 빼준 오 에이라고 할 수 있을 거고요. 이 값이 구십 도다 라고 한 거지. 그래서 A는 십팔 이렇게 잡을 수 있을 거고요. 자, 두 번째는 이 번 방금 한 거와 같이 이분의 일 곱하기 각 디오이, 얘가 결국 각 씨오디다 보니 각 디오이라는 각은 이 곱하기 각 씨오디라고 할 수 있겠지. 그래서 이 씨오디라는 각을 선생님이 만약에 B라고 잡았어. 두 번째 각 씨오디를 B라고 한다면 각 디오이는 이비라고 할 수 있겠지. 디오이 얘가 각 B니까 여기서부터 이만큼의 각은 이비다 라고 할 수 있겠다라는 거죠. 괜찮을까요? 음. 자, 그렇다면 요만큼의 각 삼 비지. 세 번째. 자, 삼 비라는 각은요, 아까 A라는 요만큼의 각이 십팔 도였고요. 그러면 백팔, 구십 도에서 십팔 도를 빼준 값, 구십 도에서 십팔을 빼준 값이 바로 삼 비가 될 거고, 삼 비는 칠십이, 결국 B는 이십사가 되겠죠. 자, 마지막으로 우리가 원하는 각은 각 비오디가 될 거고요. 비오디는 A와 B라는 각을 하나씩 더하는 거니까 십팔과 이십사의 합, 그래서 사십이. 이해갑니까?